하늘이 너무 이쁘다.
명상은 외부에 집중되어 있던 의식을 내부로 돌려 지금 이 순간에 자기 자신을 느끼게 한다. 과열된 뇌의 진정한 휴식은 생각을 끊는 것이라고 했다. 그런데 생각을 끊는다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지금 눈을 감고 잠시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고 해보자. 잘 되는가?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의식하는 순간 더 많은 생각이 일어날 것이다. 호기심 많은 4살 배기 아이에게 가만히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하는가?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손에 쥐어주거나 동영상을 틀어준다. 우리에게도 마음을 붙들어줄 닷이 필요하다. 우리가 닷으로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도구는 바로 우리 몸이다. 조용히 눈을 감고 몸에 집중해 자신의 호흡을 느끼고 몸에서 느껴지는 에너지의 감각을 느끼고 체온을 느끼는 것이다. 그렇게 자신의 몸에서 일어나는 생명현상을 느낄 때 우리 마음은 과거나 현재에 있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여기에 머물게 된다. 이것이 생각을 잠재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온 몸 구석구석까지 혈액과 에너지가 잘 흘러 막힌 것이 뚫리고 탁한 것이 맑아지고 복잡한 것이 정리된다. 점차 생각이 줄어들고 마음이 고요해진다. 머리는 시원하고 배는 따뜻한 수승화강 상태가 된다. 처음에는 자신의 에너지를 느끼고 호흡을 느끼고 몸에서 느껴지는 여러 감각을 느끼지만 나중에는 당신 자신과 당신이 느끼는 것이 완전히 하나가 된다.
당신이 에너지 자체가 되고 호흡 자체가 된다. 그 순간 우리는 자기 자신과의 완전한 일체감을 느낄 수 있다. 이때가 생각이 완전히 끊기고 마음이 텅 빈 무념무상의 상태, 진정한 명상 상태이다.